걱정만 가득하던 제게 이 책이 제 인생의 스위치를 켜주었습니다. 1970년대 정주영 회장은 영국 바클레이스 은행을 찾아가 조선소 건설 자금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겐 조선소를 지을 땅도 없었고 배를 지어본 경험조차 없었습니다. 은행 사람들은 비웃었습니다. 그 순간 정 회장은 지갑에서 500원짜리 지폐 한 장을 꺼내 보였습니다. 지폐 위에는 거북선 그림이 있었죠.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돈을 보시오. 이것이 거북선이오. 우리는 1500년대에 이미 철갑선을 만들었던 실적과 두뇌가 있소. 영국 조선 역사는 1800년대부터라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300년이나 앞서 있었소. 다만 쇄국 정책으로 산업화가 늦어졌고 그동안 아이디어가 녹슬었던 것이 불행한 일이지만 그러나 잠재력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순간 회의실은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결국 은행은 거대한 자금을 빌려주었고 오늘날 세계적인 현대중공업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고 정주영 회장의 책에서 읽고 깊은 울림을 받았습니다. 저 역시 한때는 오랫동안 평범한 주부로 살아왔습니다. 일을 해본 경험도 없고 눈에 띄는 성과도 없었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늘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깨달았습니다. 저에겐 분명히 쌓여있는 자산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책을 읽으며 마음속에 켜켜이 쌓아온 지식, 그리고 아이를 24시간 돌보며 체득한 경험. 겉으론 평범해 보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지만 돌이켜보니 그것이야말로 돈이 되고 저를 살려준 가장 강력한 잠재력이었습니다. 정주영 회장이 말했던 것처럼 저 역시 잠재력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에게도 분명 잠재력이 있습니다. 실패, 경력 단절, 어려운 현실이 전부일 것 같은 여러분 모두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을 뿐 이미 당신 안에 힘이 쌓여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어떻게 그 두려움과 서툼을 이겨내며 실전 속에서 한 걸음씩 성장해 갔는지 나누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안녕!